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스라엘 키부츠 크파르 아자에서 발생한 가슴 아픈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마스의 공격으로 목숨을 잃은 쿠츠 가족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전하며 그들이 남긴 사랑과 연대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쿠츠 가족, 사랑과 연대의 상징. 쿠츠 가족은 이스라엘의 키부츠 크파르 아자에 거주하며 사랑, 연대, 그리고 공동체 정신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이 가족은 헌신적인 아버지이자 사업 리더인 아비브 쿠츠, 강인하고 창의적이며 문화 보존에 열정적인 어머니 리브나트 쿠츠, 그리고 밝은 미래를 가진 세 자녀 로템, 요나탄 육 세, 이프타크 십사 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족이 거주하는 키부츠 크파르 아자는 가자지구 국경 근처에 위치한 작은 공동체입니다. 이곳은 이스라엘 가족들이 오랜 갈등 속에서도 평화로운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쿠츠 가족은 고국에 대한 사랑과 평화가 가능하다는 신념을 바탕으로 이곳을 터전으로 삼았습니다. 리브나트 쿠츠는 모범적인 어머니일 뿐만 아니라 문화활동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 공예를 복원하고 보존하기 위한 교육 프로젝트를 시작해 세대 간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이스라엘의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아비브 쿠츠는 사업 리더로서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의 헌신을 통해 공동체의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세 자녀 모두 그 세대의 밝은 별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장녀 로템은 이스라엘 방위군에서 복무 중이며 군사적 역량뿐 아니라 지적 능력과 열정으로도 돋보입니다. 두 남동생 요나탄과 이프타크는 하포엘 텔아비브 청소년팀의 청소년팀의 유망한 농구 선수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 일의 비극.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 일 운명적인 날에 쿠츠 가족과 이 지역의 수백 가족의 삶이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하마스는 대규모 공격을 감행해 가자 지구 국경을 넘어 이스라엘의 여러 주거지역, 특히 키부츠 크파르 아자에 침투했습니다. 이 공격은 군대뿐만 아니라 어린이와 노인을 포함한 민간인을 대상으로 하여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날 아침 쿠츠 가족은 경보 사이렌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즉시 집안의 안전방으로 피신했지만 하마스는 곧 보안 울타리를 무너뜨리고 지역으로 진입해 폭력적인 공격을 벌였습니다. 쿠츠 가족의 집 또한 그들의 공격 목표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 가족과 친구들은 그들과 연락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공격에 대한 소식이 퍼지면서 가족들은 최악의 상황을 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은 구조대가 쿠츠 가족의 시신을 그들의 집에서 발견했을 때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꼭 껴안은 자세로 발견되었으며 이는 생사의 순간에도 서로를 사랑하고 보호하려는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역사적 및 정치적 배경. 쿠츠 가족의 비극은 수십 년간 이어져온 이스라엘 가자 분쟁의 맥락에서 발생했습니다. 쿠츠 가족이 거주하던 키부츠 크파르 아자는 가자 지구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이 지역은 가자에서 발사된 로켓 공격의 표적이 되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파르 아자의 주민들, 특히 쿠츠 가족은 평화로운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곳에서의 삶을 굳건히 이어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 일의 공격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최근 역사에서 가장 심각한 폭력 사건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 공격으로 천사백 명 이상의 이스라엘인이 사망했고 수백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수십 명이 가자로 납치되었습니다. 사망자 중에는 어린이, 노인, 샤프, 여성 등 수많은 무고한 민간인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마스에게 이 사건은 이스라엘을 겨냥한 군사작전으로 간주되었지만 국제사회에선 이 공격이 비인도적 행위와 국제법 위반으로 큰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고통과 기억, 쿠츠 가족의 죽음은 친구, 친척, 그리고 크파르 아자 공동체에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리브나트 씨는 창의적인 지도자이자 훌륭한 동반자였으며 어머니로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아비브 씨는 가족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공동체에 헌신한 모범적인 아버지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쿠츠 가족의 장례식은 간 야브네에서 수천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되었습니다. 친구와 가족의 애도와 추모의 말들은 이 가족이 생전에 퍼뜨렸던 사랑, 자비, 그리고 연대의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남긴 유산을 이어가며 그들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기리기 위해 살아갈 것입니다. 한 가족 구성원이 장례식에서 감동적으로 말했습니다. 의미와 교훈. 쿠츠 가족의 이야기는 단지 개인적인 비극이 아니라 전쟁이 초래한 상실에 대한 경고입니다. 갈등의 맥락에서 쿠츠 가족과 같은 가정은 민간인이 겪어야 하는 고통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이야기는 국제사회가 평화를 위해 노력하고 폭력을 종식시킬 해결책을 모색할 것을 촉구합니다. 쿠츠 가족은 사랑, 연대, 그리고 자비로 시간을 초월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가족의 사랑, 용기, 그리고 가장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더 나은 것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영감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